개천절을 앞에 두고 진인 조은산의 가을 낭독 권도현. 가난과 맞서 싸우며 밖에서는 그릇을 닦고 안에서는 갓난쟁이의 사철 닦아 가정을 지켜내었습니다. 밖에서는 기어다니며 상사의 비위를 맞춰 생계를 이었고 안에서는 주저앉아 소주를 마시며 울분을 삭였습니다. 그리하여 역사의 한 시점에 그대들은 당당한 주역이 되어 살아왔습니다. 진인 조은산이 나의 아버지에게, 나의 어머니에게, 나의 형제 자매들에게 감히 여쭙고자 합니다. 언제 가난이 좌와 우를, 진보와 보수를 가려 찾았으며 국가적 재난이 또는 전세계적 경제위기가 찾아왔음에 어디에 좌와 우가 따로 있었고 그 어디에 진보와 보수가 따로 있었습니까? 적진을 내 집같이 누비고 사지에서 삶을 이어냈으니 이미 그대들은 살아 숨쉬는 귀신과 같을진대 육신은 자택에서 가족과 함께하고 영혼은 광화문에서 동지들과 함께하는 것이 뭐가 그리 어렵겠습니까? 모자란 제가 알기로는 나라를 위하는 것이 충이고 국민을 위하는 것도 충이나 국민의 안위를 걱정하는 것은 인이요. 나와 다른 생각을 가졌다 하더라도 고난 앞에서는 손을 내밀어 도우니 이것은 의이며 나의 숨결이 타인의 코끝에 멈출 수 있는 것은 예이고 확산을 빌미로 정치적 공세를 당하지 않으면 지와 같을 것인데 전염병 확산 방지라는 대의명분 앞에 충과 더불어 이들 또한 얻지 못할 이유가 어디 있겠습니까? 또한 개구리가 뛰어오르기 전 한껏 몸을 움츠리듯 후일 분연히 일어날 그날을 위해 지금 잠시 힘을 아껴두는 것이 어찌 현명치 못한 처사라 하겠습니까? 아내와 혼사를 치르기 전 어느 가을날 저는 오른손을 내어 아내의 왼손을 잡았고 노란 낙엽으로 덮인 광화문 돌담길 위를 함께 걸었습니다. 맞잡은 두 손은 따스했고 매우 정겨웠습니다. 이것은 저의 아름다움입니다. 대중을 이끌어 쇄신을 외침은 위대함이고 생명 존중과 국민 통합의 가치 아래 대중을 잠시 머물게 함은 위대함을 넘어서는 아름다움입니다. 저의 사사로운 아름다움을 어찌 그대들의 아름다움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날 가을의 향기 아래 고즈넉했던 저의 광화문은 비어있기에 아름다웠고 적막했기에 소중했습니다. 그렇기에 같은 가을 개천절의 광화문은 잠시 내려놓아야 하기에 비로소 아름다울 것이며 가족과 함께 하기에 더욱 소중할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만큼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살아야 말도 하는 법. 저 또한 지금 이 순간 눈을 뜨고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부디 그 뜻을 잠시 거두어 주소서. 오랫동안 전전긍긍하며 글을 아꼈으나 시국이 급박한 듯하여 글을 써올리니 이러한 저의 바람이 가엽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2020년 9월 진인 조은산이 용기내어 올립니다.